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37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믿고 싶지 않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굳은 마음과 생각으로 울타리 쳐진 이들에게는 아무리 이치에 타당하고 논리적이고 상식적인 것을 설명하고 나누더라도 절대 들으려 하지 않고 행여 듣는다 할지라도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 온갖 갖은 변명과 수를 쓰면서 그것을 반박하기에 총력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에는 예수님께서 그동안 공적 사역을 해오시며 이제 마감하는 가운데 그동안 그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였으나 그들이 끝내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리 기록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특별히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들이 끝내 믿지 아니하는 그 상황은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라고 그리 기록하여 주고 있습니다. 누군가 어떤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기 위해서는 자신의 결단과 결심, 그리고 그를 위한 의지가 수반되기 마련이지요. 그런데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요한은 당시 예수님의 많은 기적과 표적을 보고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그것은 단지 그들의 의지와 결단이 아니라 다른 이의 뜻과 의지가 개입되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믿지 않는 이유가 그들의 자발적인 결단과 결심이 아니라 오늘 40절의 말씀처럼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그들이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몰라서 믿지 않는 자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너무나 잘 알면서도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진실로 주를 고백하지 않는 이들이 있음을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2절에는 관리들 중에 그런 자들이 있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바리새인들 때문에 그것이 드러나고 알려지게 되면 출교를 당할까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지 않는 자들이라고 그리 말합니다.
결국 그들은 믿음 없는 자들인 것이죠. 대표적 경우가 바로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는 분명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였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나 바리새인들에게 반론하는 태도가 상당히 위축되고 소극적이었음을 살필 수가 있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의 경우도 그러하죠. 그도 유대인들이 두려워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숨겼습니다. 이런 이들의 신앙에 대해서 43절에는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의 영광의 대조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인정과 바리새인들의 인정을 대조시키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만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진실로 고백하고 드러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인정을 받게 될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 바리새인들의 인정이 아닌 출교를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신앙 고백을 숨기고 드러내지 않는다면 그들은 바리새인들의 영광, 즉 바리새인들의 인정을 받게 되므로 출교를 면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그들은 출교를 피하기 위해 바리새인들의 인정과 영광을 출교라는 고난을 통해 오는 하나님의 인정과 영광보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선택한 이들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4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시인하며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자로 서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금 더 깊이 감사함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나의 눈을 멀게도 하지 않으시고 나의 마음을 완고하게도 하지 않으셔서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말씀이 그러한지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는 십자가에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 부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에 아무런 꺼리낌 없이 자유함으로 선포할 수 있는 이 믿음을 허락하신 것이 바로 은혜 아니고 무엇이겠는지요. 하나님 없다라고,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라고 그렇게 외치는 입술로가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선포하는 입술로 사용하시니 그저 감사하지요. 이에 더하여 마지막 날, 우리가 그 심판의 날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것, 이 역시 은혜입니다. 오늘 출교가 두려워 예수를 주로 고백하지 못하는 관리들처럼 그저 현실의 입신양명과 살아남기 위한 임기응변적 태도로 적당히 이 한 세월 살아가자라고 하는 이들이 맞는 결국은 바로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심판의 날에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라는 엄중한 선고 앞에 심판의 선고를 받는 피고로 전락되고 말 것입니다. 그것이 출교를 당하고 십자가의 길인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네 삶에서 크고 작게 분별하고 판단해야 하는 그 순간 사람의 영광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줄 아는 그 믿음, 그 신앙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 앞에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한 이 땅의 것들이 예수 이름으로 신앙 고백하지 못하도록 여전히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함으로 요동치게 할 때마다 다시 또 갈보리산 위에 선 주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밀쳐져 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오늘도 내 주인 되신 오직 한 분은 나의 구주 예수님이심을 고백하는 믿음, 그 신앙 고백이 오늘을 다시 살게 하는 힘이 되고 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그늘 아래 내 영혼의 쉼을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